안녕하세요. 레디성형외과 박성철 원장입니다. 지방흡입 수술을 하는데 고려해야 될 부분은 기존 환자가 드시고 있는 약이라든지 기존 질환들이 있으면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체중이 너무 심각하게 많이 나가는 경우는 지방흡입 수술 자체만으로 위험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적정한 체중 관리 후에 지방흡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질환은 당뇨 고혈압이겠죠. 당뇨 환자는 철저한 혈당 관리가 잘 되는지, 만약 안 된다면 조절을 좀 한 후에 수술을 하는 게 좋고요. 고혈압 같은 경우도 수술 전에 혈압약을 드시고 병원에 방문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혈압이 조절이 되면은 수술을 진행하고 있고, 고혈압 당뇨가 조절이 아예 안 되는 환자 한해서는 수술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항우울제 같은 경우나 항응고제 같은 경우를 드시는 경우에도 수술 전에 이 주 전에는 중지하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게 이제 조절이 잘 되면은 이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이제 음주나 흡연 당연히 이 주 전부터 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말씀은 이제 이 주 전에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면 삼 일 전에는 최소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부위마다 조금 다른데 일단 대표적으로 팔, 복부, 허벅지니까 세 부위로 말씀드리자면은 복부는 생각보다 일상생활에 적응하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제일 통증도 좀 덜하고, 이제 허벅지와 팔 같은 경우는 수술하고 한 삼 일 정도는 고생을 하십니다. 통증도 있고 붓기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환자분에게 설명할 때 수술하고 나서 이틀 정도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일상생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벼운 걷기 정도는 삼 일 뒤부터도 가능한데 이 주 뒤부터 이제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고요. 근데 격렬한 운동, 뭐 헬스나 수영이나 전속력으로 뭐 뛰기 이런 정도는 한 달 뒤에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수술 후에 붓기는 당연한 거고 부종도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그런 붓기가 이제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수술 후 이제 한 삼 일 정도가 가장 피크라고 보고요. 삼 일부터 계속 붓기 시작해서 실밥을 보통 십 일째 풀고 있는데 실밥을 풀고 난 다음은 급속도로 붓기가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큰 붓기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 잔붓기 같은 경우는 삼 개월까지 꾸준히 빠진 후에 삼 개월 뒤부터는 이제 붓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수술 후에 흉터 부분이 울퉁불퉁하지는 않고 수술한 부위가 울퉁불퉁해질 수는 있는데, 그건 이제 정상적인 과정으로 이제 흡입한 환자들의 경우 바이오본드라고 하는 게 생깁니다. 근데 그 바이오본드가 수술하자마자 바로 생기진 않고요. 이제 어느 정도 붓기가 진행된 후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바이오본드가 생기고, 그 바이오본드가 완전히 없어지는 데는 한 달에서 세 달 사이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빨리 없어지고 어, 빨리 생기고 이런 부분이 있고, 어떤 환자의 경우는 천천히 생겼다가 천천히 사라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세 달이 지나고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만약에 울퉁불퉁함이 있다, 그거는 정상적인 결과는 아니고 이제 보통 수술이 잘못된 경우라고 봐야 돼요. 방법으로는 처음에 그 incision 구멍을 낼 때 삼 밀리미터 정도 흉터 크기로 제가 내고 있습니다. 근데 삼 밀리미터로 흉터를 내도 백팔십 도, 뭐 이백칠십 도로 흡입을 cannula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삼 밀리미터를 내더라 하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삼 밀리미터가 구멍이 좀 커져요. 예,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에게는 오에서 칠 밀리미터 정도의 흉터에 흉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방지하기 위해서 일종의 흉터를 보완할 수 있는 장치를 수술 전에 환자한테 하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장치를 통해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지방 흡입에 대해서 주의사항이나 수술 전 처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상 수술하기까지 필요한 전조치는 많이 없고요. 정말 심각한 기저질환을 갖고 있지 않은 환자의 경우에서는 무난하게 수술로 바로 진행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뭐 그런 것 때문에 고민하거나 하지 마시고 실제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필요한 경우에 어 저희가 절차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방문하시면 됩니다.